네, 사주를 분석해 봅니다. 이 사주는 경자년에 태어나서 을유월에 병진일주 경인시, 병화일주가 6월에 인시에 태어난 곤명 여자입니다. 금년에 60살인데 목이 두 개, 화가 하나, 토가 하나, 금이 세 개, 수가 하나, 합이 8자, 오행은 다 갖췄습니다. 사주는 이제 대체로 좋다고 할 수가 있어요. 이 정도만 가져도. 상당히 은행에서 근무하면 좋은 사주를 가지고 태어났고 돈을 많이 가지고 태어났으니까. 그리고 사람이 실수를 않는다. 그래서 은행 근무는 금융계 근무하는 것은 좋다 이렇게 됩니다. 은행 근무를 꾸준히 하다가 이제 얼마 전에 이제 그만두었다는데, 은행도 그 구조조정이 있고 또 이렇게 나이가 많은 사람들을 자꾸 물러냅니다. 월급만 많으니까. 그래서 영원한 직장은 없다. 공무원 아니고는 영원한 직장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도 하고 싶겠죠. 근데 월급이 많으니까 은행에서는 손실이 많이 큰 거예요. 그 나이 먹은 사람 보고 밀려낸다. 이 사람 해설하는 취지는 자식이 급각살, 격각살을 가지고 태어났어요. 그러면 격각살은 그것도 이제 팔다리, 허리 이런 것이 나쁘다 그러고, 급각살하고 대동소이합니다. 그래서 두 개씩을 가지고 태어나다 보니까 자식이 다쳐서 불구가 됐다. 남자 아들 자식인데 높은 데 올라가서 떨어져 가지고 척추도 다치고 다리도 다쳐 가지고 장애인이 됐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주도 본인보다는 자식이 다칠 확률이 매우 높은 사주, 아니면 본인이 훗날 노후에 다칠 수도 있고, 그래서 자식이 그렇게 된 건데, 이 사람은 운이 대체로 평생 운이 상당히 대체로 무난하게 가지고 살아왔어요. 다음 대운도 무인대운도 아주 운이 좋고, 그래서 운이 전반적으로 좋게 흘러왔다. 그러니까 이제 금융계 은행에서 근무도 했었고, 뭐 사주가 상당히 좋습니다. 이 정도면 이제 좋은 사주로 취급을 하는 건데, 그런데 또 마음 아프게 자식이 다쳤으니 참 어느 가족이든지 평탄하기가 쉽지 않은 거죠. 부부 문제가 불거져서 근심 걱정이 있고, 누가 또 부부 중에 식구 중에 몸이 아파서 그걸로 또 근심 걱정도 있고, 많이 가르쳐서 잘 되기를 바라는데 자식이 공부를 안 하고 엉뚱한 짓만 해서 또 그런 것도 문제. 참 인생사 고달픔의 연속인 것입니다. 전체적으로 이상 없이 잘 크는 집안은 아무도 없어요. 다 문제가 있지. 그래서 인생사는 고달프다 이렇게 되는 건데, 부부 중에도 좋고 건강도 좋고 경제도 좋고 자식도 좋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자식을 잘 키워놨더니 결혼할 때 또 엉뚱한 놈하고 결혼한다 해서 또 문제가 되고, 모시미가 훌륭하게 키워놨더니 어떤 아주 나쁜 기집애하고 또 이혼해서 연애해가지고 또 그것도 또 힘들고 등등 힘드는 일이 근심 걱정이 연속으로 이어지는 것이 인생사다. 그러니까 부모들이 마음을 넓혀서 쉽게 쉽게, 쉽게 쉽게 어떻게 마음을 먹는 거 달려 있는 거예요. 이분은 꼼꼼하게 금융에서 근무하면 좋은 사주인데 실제가 금융회사에 떴다. 금융계 아니면은 일반 회사에서 돈을 만지는 경리여도 좋다. 등등 그런 사주였는데 금융계에서 근무하다가 구조조정으로 인해서 물러났다. 근데 자식이 몸이 떨어져 가지고 다쳐서 불구가 됐다. 이 정도로 해설을 마칩니다.